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박군과 배우 한영 부부의 결혼 생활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들은 결혼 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최근 이들 사이에 불거진 이혼설과 갈등 소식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군과 한영은 결혼 초기부터 경제적인 문제와 생활 방식 차이로 인해 여러 어려움을 겪었고, 이로 인해 많은 오해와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박군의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고난의 연속과 군 생활, 그리고 가수로서의 도전과 성장을 바라보며 많은 팬들이 그를 응원해왔습니다. 한편 박군이 방송에서 아내와의 갈등을 일부러 드러내며 복귀를 노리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부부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항상 쉬운 길로만 이어지진 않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군과 그의 아내, 8살 연상의 배우 한영의 이야기는 이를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합니다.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자라난 박군과 오랫동안 모델과 방송인으로 활동하며 경제적 여유를 쌓아온 한영의 만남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은 인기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시즌2에 출연해 연애와 결혼 생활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고, 특히 박군의 아내를 향한 애틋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부러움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서 상황이 급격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불거진 이혼설과 관련해 박군과 한영의 진짜 모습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커플을 두고 처음부터 어울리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연애와 결혼 속도가 빨랐던 만큼 결혼을 결심한 이유와 과정에 의문을 품는 이들이 많았고, 결혼 후 두 사람 사이에 경제적 갈등이 불거졌다는 소식은 이들 관계의 미래에 대한 걱정을 낳았습니다. 연애 초반부터 금전적인 문제로 충돌을 겪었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이는 결혼 생활에서도 더욱 두드러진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물론 경제적 갈등은 많은 부부가 겪는 문제이지만 두 사람에게는 유독 큰 시련이 되었던 듯합니다. 박군은 결혼 당시 재정적으로 여유롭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영에게 자신을 믿고 지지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두고 주변 사람들은 걱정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많은 이들은 박군이 테라스가 있는 전망 좋은 집을 꿈꾸며 부동산 세금 문제나 대출 가능성 등을 언급할 때마다 다소 경솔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모델로 활동하며 차근차근 자산을 모아온 한영으로서는 결혼 후 자신의 재산을 공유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어머니와의 기억 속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삶을 꿈꿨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재산 분배와 관련된 이야기가 등장했을 때 충격을 받았던 것도 무리가 아닐 것입니다. 이들의 갈등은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생활의 작은 부분에서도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박군은 주방 인테리어와 가구 배치, 작은 소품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한영은 그동안 공들여 꾸며온 공간에 대한 자신의 노력을 부정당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결국 참지 못한 한영은 박군에게 내 집 따로 구해서 꾸며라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주변 사람들은 박군의 태도가 지나쳤다고 평가했고, 그가 가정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한영과 박군의 결혼 생활은 화려한 외면과는 다르게 복잡한 갈등이 얽혀 있습니다. 빠른 결혼 결정을 통해 두 사람은 함께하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부분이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 있었습니다. 한영은 듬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습에 반해 결혼을 결심했지만 생활을 하면서 겪는 그의 다양한 면모에 대해 혼란스러움을 느끼는 순간도 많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박군 역시 이러한 아내의 모습을 지적하며 나도 사기 결혼을 당한 것 같다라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섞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혼 후 박군은 마치 다시 군 복무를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농담을 했습니다. 그의 농담은 그저 우스갯소리가 아닌 결혼 생활의 일종의 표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두 사람의 일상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며 박군이 혼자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모습이 종종 포착되곤 합니다. 그는 스케줄을 마친 후 잠시 집 근처 벤치에 앉아 10년 전 방영된 드라마를 시청하며 휴식을 취하거나 반려견에게 신경을 쏟는 모습이 방송에 담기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은 아내에게 친구와 잠깐 식사하고 오겠다고 약속하며 외출했지만 결국 과음을 하고 귀가해 아내의 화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작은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두 사람의 불화는 결혼 생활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이지만 이들 사이에서는 다소 예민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영은 매년 추석이 되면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의 묘소를 방문하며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혼 후 두 번째 맞이하는 추석에 그녀는 자신의 SNS에 어머님께서 젊은 나이에 하나뿐인 아들을 두고 떠나셨을 때 얼마나 아프셨을지 감히 상상할 수 없다며 고인을 추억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녀의 이런 배려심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많은 이들이 두 사람이 이러한 갈등을 극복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군의 어린 시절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중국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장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겪었던 경제적 압박은 그가 성장하면서 직업군인의 길을 걷게 만든 계기였으며 병원비 마련을 위해 어쩔 수 없이 군에 입대해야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오랜 투병 끝에 결국 세상을 떠났고 이로 인해 박군은 삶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수로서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는 노력 끝에 2019년에 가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박군의 가수 생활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데뷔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행사가 모두 취소되면서 큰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래 한잔해는 아프리카와 러시아 등지에서 인기를 끌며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의 인성 또한 주목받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삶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300만 원에서 400만 원에 이르는 높은 수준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 그는 총 19개의 광고를 촬영하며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이를 두고 많은 이들은 그가 번 돈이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하기도 했지만 박군은 가족과 자신을 위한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상황은 그에게 새로운 시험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그가 방송 복귀를 염두에 두고 일부러 갈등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이들은 이 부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다면 이들은 더욱 강한 부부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박군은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홀로 남은 어머니는 병으로 오랫동안 투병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어머니의 고통을 보면서도 어린 나이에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뒤 친구들이 뛰노는 동안 박군은 중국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족의 가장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이 시절 그는 어린아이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를 짊어졌지만 어머니의 존재가 유일한 힘이었기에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되자 그는 더욱 큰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직업군인으로 입대하기로 한 것입니다. 원래 그는 의무병으로 복무하려 했지만 어머니의 의료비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더 안정적인 직업군인의 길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선택은 그에게 큰 희생이었지만 어머니를 위해 기꺼이 감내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가 군복무를 시작한 지 3년이 지났을 때 어머니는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박군은 어머니의 죽음 앞에서 깊은 상실감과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가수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2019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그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대부분의 행사 수입이 끊기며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꿈을 이루기 위해 악착같이 노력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최근 박군의 노래 한잔해는 아프리카와 러시아 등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면서 그의 이름이 더욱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방송 출연료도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갔고 여러 광고에도 출연하며 큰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에는 여전히 수많은 어려움과 갈등이 존재합니다. 최근 한영과의 결혼 생활이 공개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제적 갈등과 성격 차이로 인한 불화, 박군의 개인적인 어려움 등은 그의 인생 여정에서 마치 또 다른 시련처럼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부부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군은 어린 시절부터 끊임없는 고난 속에서도 결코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어머니의 병과 집안의 어려움 속에서 자란 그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와 싸워왔습니다. 가수로서 활동을 시작했지만 그의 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2019년 가수로 정식 데뷔했지만 곧이어 닥친 코로나19 팬데믹은 그의 활동을 가로막았고 행사 수입마저 끊기며 경제적 어려움은 극심해졌습니다. 그러나 박군은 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최근에는 그의 곡 한잔해가 아프리카와 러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주목받으며 유튜브를 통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글로벌한 관심은 박군의 실력과 인성 또한 빛나게 해주었고 덕분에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방송 출연료도 회당 300만 원에서 400만 원에 이를 정도로 높아졌고 2021년에는 총 19개의 광고를 찍으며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가 벌어들인 수익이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한편 박군과 그의 배우자인 한영은 결혼 후 성격 차이로 인해 종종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성격 차이는 결혼 초부터 두드러졌고 이는 대중들에게 종종 관심과 우려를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의 불화를 일부러 드러내며 방송 복귀를 노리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지만 그들의 갈등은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 박군과 한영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그들의 결혼 생활이 순탄히 이어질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